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바로 하이브입니다. 하이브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기 전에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현재 시장 상황 살펴보자면 이 사월 삼십일에 홍콩에서 승인된 이티에프의 첫 거래가 시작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오월 이일에는 미국 연준에서 금리 결정이 나올 예정이죠. 말씀드린 두 가지 이벤트가 지금 시점에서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이 두 가지 이벤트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것이죠. 홍콩 이티에프의 경우에는 거래가 활발할지 현재 의견이 갈리고 있는 상황이며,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같은 경우에는 현재 경제 상황에 의거하면 금리를 인하하는 것이 맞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지만, 연준 의장인 파월은 연설에서 금리 인상까지 고려하고 있다는 발언을 한 적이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어떻게 흘러갈지 예측이 쉽지 않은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투자자들 또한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현재 코인들의 가격 변동이 크지 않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빅 이벤트들을 앞두고 가격이 일정량 빠지는 모습 또한 당연한 것이라고 받아들이시면 되는데, 이 기대 심리로 나오는 매수보다 공포 심리로 나오는 매도가 훨씬 더 크기 때문이죠. 이 두 가지 이벤트가 모두 발생을 하고 단기적으로 이 공포 심리가 완화가 되면서 일시적인 반등은 이 시장 전체에 반드시 나와줄 것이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사실 어떤 코인을 사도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이 하이브는 현재 급등이 나와줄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이 하이브 차트 살펴봐 드리면서 오월 첫째 주 이 하이브가 왜 급등 코인이 될지 이유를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온 내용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월 이십삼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에 숫자 팔 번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님이신데 알고랜드를 진입하고 있었던 중이기 때문에 바로 타점 공유 해드렸습니다. 순환 펌핑 시즌 맞이하면서 단기 급등해줄 코인으로 대표적인 상승 패턴인 double bottom과 ascending triangle을 동시에 그려주었기 때문에 바로 이전에 매물대를 형성한 여기 구간까지 단기적인 급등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이 상승폭만큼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진입 타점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 다음날 바로 삼십오 퍼센트 수익 실현 완료하셨습니다. 지금 제가 화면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영상도 제작하여서 다음날 바로 올려드렸지만 영상이 올라가고 얼마 안 돼서 바로 상승이 나온 터라 지금 이분처럼 수익 실현 성공한 구독자님이 얼마 안 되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영상보다 빠르게 이러한 단기 급등 타점들 받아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만 남겨주시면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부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 수익이 나더라도 저희가 받아가는 인센티브 같은 거 없습니다. 저희 전문가들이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는 목적은 오로지 이 시장에서 홀로 싸우기보다 함께 힘을 합쳐서 싸우는 것이 승률이 높기 때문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금전보다 사람을 모으는 걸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알고랜드처럼 단기 급등 나와주는 코인들이 계속해서 발생할 텐데 더 이상 놓치고 후회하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 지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전문가와 함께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하이브의 차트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현재 차트를 보게 되시면 제가 가로선 두 개를 그어 놓았는데, 아래 그어놓은 가로선은 강하게 지지를 받고 있는 지지 매물대의 선을 그려놓은 것이고, 이 위에 가로선은 강하게 저항을 받는 저항 매물대의 선을 그어 놓은 것입니다. 크게 볼 때는 이 하이브는 이 두 가로선 사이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추후에 이 상단 저항 매물대를 돌파하는 시점이 나오게 된다면 이때는 이미 상승장에 돌입한 이후일 것이기 때문에 오늘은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급등 포인트 살펴봐 드릴 예정이라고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차트를 확대시켜서 현재 상황을 보게 되면 지금 하이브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하락 channeling을 그리면서 움직여주고 있는 중이었었는데, 이 반등이 지지 매물대에서 반등이 나와주다가 channeling 저항을 맞고 다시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두 가지 이벤트 발생 후에 이 channeling을 깨주면서 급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현저히 높은 상황이고, 짧게는 이 지지 매물대에서 double bottom을 형성해준 이후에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반등이 나와준다면 이 개인 투자자들의 편승 심리로 인해서 추격 매매가 일어나며 크게 상승이 나와줄 것이라고 예상해 볼 수가 있겠는데, 여기 저항 매물대까지는 급하게 상승을 해준 이후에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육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기대하고 매매할 수 있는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상승이 나오는 도중에 저항을 받을 구간 또한 이렇게 정확하게 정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단타로 매매를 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저희 구독자님들은 이 상승 파동 모두 수익으로 전환하셔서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 시간이 없어서 타점을 정확하게 잡고 이렇게 분석하고 있지 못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전문가가 시장을 분석한 이후에 신호를 보내드려서 수익을 놓치지 않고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요. 모두 무료로 진행이 되고 수익이 나건 안 나건 돈 달라는 말은 안 하기 때문에 지금 바로 문자 남기셔서 현명하고 효율적으로 전문가와 함께 수익 보실 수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만 원에 팔고 누군가는 오천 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오천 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만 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두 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